사람들이 많이 오가던 인천공항이 한적해지면서 스타벅스 인천공항 T2 입국점을 찾아오는 발걸음도 많이 줄었어요. 비록 이전만큼 우리나라로 입국하는 내 외국인들을 만나기는 어려워졌지만 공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국내로 돌아오는 고객들의 지친 마음이 보일 때면 밝은 에너지를 충전해드리고 싶어져요. 저도 일을 하다 보면 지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와중에 기다리던 버디분들을 만나뵈면 그것만으로도 힘이 솟아나요. 그래서인지 저도 더 힘을 내서 고객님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드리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언제 찾아와도 변함없는 따뜻한 온도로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싶어요. 주문하는 순간부터 마시는 순간까지 내내 기쁨이 함께하길 바라는 제 진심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텅 빈 인천공항을 더 많은 고객이 안전하게 찾을 수 있는 때가 얼른 다가오면 좋겠네요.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세요.